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할 삼월 신작 게임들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소개 순서는 발매일 순으로 정리하였으며 누락된 작품이 있을 수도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올드 게이머들은 기억하실 테마병원의 제작진들이 다시 뭉쳐 제작한 후속작이 정식 한글화로 발매합니다. 게임의 목적은 여러 스테이지를 넘나들며 병원을 개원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각 스테이지는 샌드박스 형태이며 기본적인 미션들을 클리어해 나가 일성을 달성하면 일부 품목 등이 해금되는 방식입니다. 또한 각 스테이지별로 다양한 특수환경, 질병 편중이 있어 이에 맞춰 병원을 운영해 나가야 하는 것이 이 게임의 포인트입니다. 한때 테마병원을 재미있게 한 올드게이머들에게 추억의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시리즈를 처음 접한 유저들에게도 코믹한 병원 게임이라는 호평을 이미 받고 있습니다. 해외에서의 평가도 스위치 버전의 메타스코어와 유저 평점이 압도적으로 높아서 기기의 특성과 매우 잘 어울릴 것으로 보입니다. 고전 슈팅 게임 코튼이 다시 돌아옵니다. 원작 코튼은 코믹한 마녀 나타데 코튼이 판타지 세계를 누비는 횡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귀여워 보이는 외형과는 달리 비행기 슈팅 게임의 묘미를 즐길 수 있는 하드코어 슈팅 게임으로 다양한 플랫폼에 전개됐었는데요. 특히 굉장히 이례적으로 플스원 버전이 한글화 정발되기도 했었던 작품입니다. 이번 리부트 작품은 콘솔 최초로 이식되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등장한 엑스 육만 팔천 버전을 기반으로 오리지널 모드와 함께 콘솔 버전의 슈퍼 어레인지 모드까지 탑재되는 사양이라고 합니다. 이 슈퍼 어레인지 모드에서는 새롭게 그려진 그래픽, 신규 보이스, 어레인지 비지엠 등을 체험할 수 있으며 난이도 조정 및 다양한 신규 요소, 특히 네트워크 랭킹으로 실력을 자랑하는 슈터와 각 모드의 하이 스코어를 겨루는 모드와 타임 어택 모드 등을 가미하여 다가올 것이라고 합니다. 슈팅 게임 명가 타이토에서 개발한 다리우스 코즈믹 레버레이션이 발매합니다. 본작에서는 지 다리우스와 다리우스 버스트 어나더 크로니클 이엑스에서 새로운 요소를 추가한 두 개의 작품이 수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지 다리우스 에이치디는 아케이드판 지 다리우스를 충실하게 고해상도로 이식한 작품으로 천구백구십칠 년에 가동한 오리지널 버전과 새로운 고해상도 버전 둘 다 플레이가 가능하며 본작의 중요 포인트인 처리 지연을 재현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게임 공략에 도움이 되는 각종 가제 또한 표시할 수 있으며 이 게임의 특징인 캡처 시스템을 사용한 몰입 요소, 캡처 도감을 추가하였다고 합니다. 신규 요소를 추가한 다리우스 버스트 어나더 크로니클 이엑스 플러스는 가족용 콘솔로의 첫 이식인 이벤트 모드를 추가한 재이식판이라고 합니다. 이천십 년에 가동한 다리우스 버스트 어나더 크로니클과 해당 타이틀의 업그레이드판인 이엑스 버전에 당시 수록된 이벤트 모드 총 십삼 스테이지를 처음으로 이식하게 되었으며 츠지야 쇼헤이 신곡 여섯 곡을 사용한 새로운 이벤트 스테이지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소닉 시리즈의 아버지로 유명한 나카 유지씨가 디렉터를 맡은 새로운 게임이 찾아옵니다. 또한 소닉과 닥터 에그맨의 디자인을 맡은 오시마 나오토씨가 캐릭터 디자이너로 참여하였으며 뮤지컬을 모티브로 한 원더 액션 게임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주인공은 스테이지 위 개성 넘치는 복장을 사용하며 현실 세계에서의 추억이나 풍경, 소중한 것들이 섞여있는 신비한 마음속의 세계 원더월드를 모험하며 그곳에 있는 열두 개의 이야기는 각각 다른 특징을 가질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주인공 레오와 엠마가 여러가지 액션을 펼칠 수 있는 의상을 입을 수 있는데 이 수는 무려 팔십 종 이상이 될 것이라고 하며 이를 통해 적을 쓰러뜨리는 것부터 하늘을 걸어가거나 시간을 멈추게 하는 등 다양한 능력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발매 전부터 화제가 되었던 것은 바로 스퀘어 에닉스에 입사한 소닉의 아버지 나카 유지씨의 신작 게임인 점으로 나카 유지씨의 강점과 스퀘어 에닉스 팀의 강점을 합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였다고 합니다. 어쩌면 올 상반기 최고의 기대작이 될 수도 있는 몬스터 헌터 시리즈의 신작이 닌텐도 스위치로 찾아옵니다. 제목의 라이즈에서도 알 수 있듯이 헌터가 필드를 자유롭게 누비는 경쾌한 액션을 강조하려고 노력하였다고 하며 닌텐도 스위치의 특징인 휴대성을 살려 언제든 어디서든 누구와도 가볍게 즐길 수 있게 제작하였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게임의 테마는 몬스터 헌터 포터블 서드와 비슷하게 일본풍으로 보이며 거점과 헌터에는 닌자, 몬스터와 환경생물에는 요괴 등이 모티브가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어떤 무기로 어떤 몬스터를 가격해도 돌이 튀어버리던 월드의 타격 이펙트에서 다시 피가 튀는 월드 이전의 타격 이펙트로 돌아왔으며 이 때문에 전처럼 약점 부위를 쉽게 확인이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밧줄벌레를 통한 다양한 액션 요소 등이 추가되었으며 새로운 동반자 가루크의 등장 등으로 유저 편의성 또한 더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크로스 개발 이후 기획이 시작되어 총 개발 기간은 사 년 가까이 소요되었다고 하며 유출된 문서에 따르면 바이오 하자드 에잇과 비슷한 수준의 개발비가 소요된 것으로 추정되기도 하였는데요. 캡콤의 간판 프랜차이즈 작품답게 멋진 모습으로 찾아올 것으로 정말 기대가 많이 되며 특히 체험판에서 이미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스위치를 가지고 있다면 꼭 플레이해야 할 타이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로 삼월에 발매할 타이틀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구십 년대 명작 아이피들의 부활이 눈에 띄었는데요. 게다가 초특급 타이틀인 몬스터 헌터 라이즈의 발매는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대가 큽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